십일월이죠. 이제 정말 어, 초겨울 느낌이에요. 그래서 어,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고 비교적 낮에는 그래도 좀 어, 다닐만 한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 chunky한 어, 터틀넥 니트인데 요거는 에버레인 제품이에요. 거기에다가 얇은 블랙 벨트를 하고 그 다음에 블랙 코튼 풀 스커트예요. 굉장히 풍성하고 롱한 어, 밴딩이 있는 스커트인데 이 스커트를 매치를 하고 어, 신발은 블랙 앵클부츠, 이 안에다가는 사십 데니아 어, 스타킹 신었어요. 지금 이 룩에 벨트를 안 하면 좀 편안하고 루즈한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고 어, 아무래도 니트가 많이 chunky하고 아래도 되게 부한 느낌의 스커트이기 때문에 요런 벨트 하나 딱 해주면 금방 또 밸런스가 되게 잘 맞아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을에 또 겨울에 굉장히 자주 하는 스타일링이고 요런 얇은 어, 레더 벨트 블랙 어, 하나 있으면 가을 겨울에 코디로 정말 여러 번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전 이거 자라 건데 작년엔가? 어, 세일할 때 샀는데 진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 링귀걸이는 제가 최근에 샀습니다. 코스 거고 여기 세컨으로 끼고 있는 거는 안나루이사 제품이에요. 팔찌는 애나더 스토리즈 스네이크 체인 팔찌인데 이런 팔찌가 <laughs> 겨울에 좋은 게 여기가 텍스처가 매끈하잖아요. 그리고 옷 입고 벗을 때 이렇게 니트에 안 걸려요. 오늘 시계는 덴마크의 시계 브랜드 노드그린의 인피니트 제품이에요. 레더는 Navy 컬러, 프레임은 골드, 삼십이 밀리미터 사이즈인데 어, 여자 손목에 찼을 때 삼십이 밀리미터 사이즈 딱 보기 좋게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차고 있는 이 제품까지 해서 제가 노드그린 시계가 총 세 개가 있어요. 꽤 있죠. 제가 이 노드그린을 좋아하는 이유는 뭐 디자인이며 어, 착용감이며 이런 모든 것들, 시계가 가져야 되는 모든 것들을 충분히 만족시키면서도 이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 너무 좋은 거예요. 사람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가치관이 저한테는 가장 크게 와닿았는데 Giving Back 프로그램이라고 우리가 시계를 하나씩 살 때마다 어, 다른 나라에 있는 어, 환경, 교육, 식수 중 한 가지 분야를 골라서 기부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 할인 코드죠. 어, 십일월 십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블랙 프라이데이 이벤트 동안 쓸 수 있는 어, 코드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자막으로 띄워드릴게요. 최대 삼십오 퍼센트까지 할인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어, 그간 시계 하나 어, 드리려고 드릉드릉 했던 분들 어, 지금 기간 때 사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차고 있는 요 인피니티 이 제품도 예쁘고 이거보다 알 더 작은 거 원하시면 제가 이 브랜드의 유니카 제품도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인피니트 삼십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유니카가 이십팔 밀리미터 제품이었나? 제가 어, 시계 링크는 더보기란에 달아드릴게요. 요거 두 개, 어, 추천드려봅니다. 아우터하고 이제 가방까지 들고 저는 외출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블랙 레더 컬러 시계가 많기 때문에 Navy 컬러 요번에 시도했는데 역시나 탁월한 선택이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제 데일리 룩에 되게 잘 받는 컬러인 것 같아요. 어! 어! 이뻐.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요렇게 입고 이제 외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컬러 조합인데 상의는 크림 컬러 스웨트셔츠예요. 망고 제품이고 크림색 와이드 데님, 롱, 엄청 롱하죠. 요 데님에다가 어, 컨버스 척 테일러 하이예요. 어, 하이 블랙 컬러 요거 신었고 어, 겉에 입은 요 체크 블레이저는 어, 제가 이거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 계세요? 제가 이거 작년에 어, 빈티지 샵에서 이만 원에 득템한 빈티지 자켓인데 제가 그때도 득템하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제가 막 브이로그에 옷을 입는 장면이 나와요. <laughs> 컬러부터 요 houndstooth 패턴 그리고 허리가 살짝 들어가거든요. 이 라인까지 너무 이뻐서 제가 진짜 감격을 했던 빈티지 자켓입니다. <laughs> 그래서 드디어 요거를 꺼내 입을 어, 온도가 되었기에 요거를 입고, 이런 따뜻한 컬러의 자켓 아우터하고 크림 컬러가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입는 컬러 조합 굉장히 좋아하고, 거기에 가방은 마르니 트렁크백. 오늘 어, 귀걸이나 목걸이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좀 담백하게 어, 입고 싶어가지고 팔찌만 습관적으로 차요. 요거 애너더 스토리즈 스네이크 체인 팔찌하고, 시계는 오늘도 노드그린 제품 착용했습니다. 어, Navy 레더, 그 다음에 골드 프레임이 참 예쁜 제품인데 아우터 중에 컬러 브라운, 베이지 이런 컬러 많으신 분들 Navy 레더 어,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게 오늘의 파이널 룩입니다. 어, 진짜 이런 컬러 조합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약간 훈녀 컬러야. <laughs> 뭔가 크림 크림 맞추고 요런 울 블레이저, 요런 체크 울, 울 블레이저 음, 훈녀 느낌 아니에요? 나 혼자 느낌의 훈녀야. 약간 카페 가는 훈녀. 카페도 아니고 훈녀도 아니지만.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요렇게 입었고, 저는 한겨울에도 바람 많이 안 불면 워낙 블레이저 좋아해서 사실 제가 사계절 여름에는 린넨으로 입고 <laughs> 뭐 폴리로 입고 울로 입고 정말 사계절 입는데, 요즘 딱 요렇게 목도리나 스카프 안 하고 블레이저 예쁘게 입기 좋은 온도예요. 이렇게 울 블레이저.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예쁘게 입으시길 바라며, 제가 어, 또 빈티지 제품 어, 관련해서 어, 조만간 또 한번 영상 올릴게요. 그때 빈티지 제품 어, 영상 그 기억나시죠? 오오티디 그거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조금 더 어, 좀 고르는 노하우라든지, 그죠? 예쁘게 픽하는 법, 그런 거를 제가 조만간 갖고 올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어, 그럼 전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오티디 오늘 컬러 조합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컬러 조합은 어, 블루 컬러, 거기에 이 레더 자켓이 진한 브라운이거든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제가 어, 점점 약간 컬러 있는 옷들을 좀 줄이는 편인데 겨울에는 아우터들이 아무래도 색깔이 좀 짙으니까 이런 포인트 컬러 될 수 있는 니트 한두 개 갖고 있는 거 너무 좋아요. 전 이거 에버레인 니트인데 이게 스카이 블루인데 되게 딥한 스카이 블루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급지고 어, 여기저기 포인트 넣기가 너무 좋은데 특히 브라운이나 베이지에 붙으면 끝이야. 그래서 오늘은 겉에 어, 싱글 버튼이 달려있는 브라운 레더 어, 자켓이죠. 요즘 레더 자켓 입기 딱 좋아요. 지금 많이 입어야 돼. 음, 요거는 포이어 제품, 그다음에 여기에 크림 와이드 진 입고 신발은 어, 브라운 앵클 부츠인데 요거 망고 제품이에요. 가방은 보테가 미니 파우치 백, 이것도 짙은 브라운 이런 컬러라서 전체적으로 브라운, 크림, 거기에 요 하늘 색깔, 요 하늘 색깔 <laughs> 이게 활용점정 아닌가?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 이 컬러 조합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게 귀걸이는 제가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귀걸이에요. 코스 링 귀걸이고 뒤에는 all cubic 박혀있는 안나루이사 링 귀걸이 이렇게 세컨으로 했어요. 오늘 시계 또한 노드그린의 인피니티 제품인데 브라운 leather, sky blue, Navy leather 느낌 너무 좋죠? 컬러 느낌 미쳤습니다. 레더 자켓도 오버하고 제가 니트도 안에 넣어 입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뺐고 와이드 팬츠라서 신발을 운동화를 신어주거나 약간 굽이 없는 걸 신어주면 너무 막 뭔지 알죠? 너무 둥글게 푹푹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서 신발은 딱 깔끔하게 pointy한 앵클부츠 쫙! <laughs> 쫙 포인트 넣어주고, 그다음에 가방은 이럴 땐 또 너무 옷, 어, 가방 큰 거보다 이렇게 미니백 느낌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입고 이제 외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입니다. 오늘은 짜란! 어, 요거 앤아더 스토리즈 코튼 트렌치 코트인데 제가 하울 때 언박싱 같이 했었는데 혹시 사신 분들 계시나요? 이게 그때도 느꼈는데 굉장히 두꺼워요. 코튼이라서. 그리고 무거워. 그게 최대 단점인데 대신에 따뜻해요. 그래서 어, 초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트렌치 코트라 제가 덥석 <laughs> 트렌치가 몇 개인데도 불구하고 덥석 품었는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트렌치 중에서 가장 두껍고 가장 보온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도 ongoing 중인지 어, 어, 품절됐는지 모르겠는데 충분히 지금부터도 여러 번 여러 번 입을 수 있는, 전 이거 오히려 막 구월, 시월 이럴 때는 더워서 못 입었어요. <laughs> 이게 안감이 똑같이 코튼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보온성이 어, 좋아 좋아. 그래서 요렇게 어, 애나더 트렌치 입고 이너로 입은 니트는 에버레인 거예요. 어, 이거 피마 코튼 니트인데 이거 정말 좋아요. 정말 좋아서 저도 이거 올해 다른 컬러로 또 살 거고, 그 다음에 어, 레이어드한 셔츠는 이아 제품이에요. 이것도 제가 진짜 진짜 애정하는 셔츠고, 그 다음에 데님은 온앤온 와이드 데님인데 어, 끝에를 이렇게 한 단 롤업해서 어, 입었고, 신발은 자라 앵클부츠예요. 가방은 셀린느 클래식박스, 시계는 오늘도 노드그린의 인피니티 제품 착용했는데 역시나 트렌치에 너무 잘 어울리고 아마 어울리는 거로는 인피니티 이 제품이 워낙 클래식한 디자인이고 골드 프레임이고 어, 그래서 트렌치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거의 착붙이야, 착붙. 이런 생지 데님 끝에 이렇게 한번 롤업해서 입으면 상큼해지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생지 데님은 이렇게 롤업하는 어, 그런 매력이, 그죠? 그래서 요즘은 앵클부츠에 딱 이렇게 해서 저 자주 입어요. 날씨가 이제 정말 겨울 냄새가 나죠. 많이 쌀쌀해졌는데 너무 또 한겨울 말고 요럴 때가 어떻게 보면 이것저것 껴입기 참 좋은 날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날씨가 반갑기도 해요, 내심. 음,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로 어, 입었는데 너무나 마음에 듭니다.
여러분, 오늘의 오오티디로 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어, 와이드 롱 데님에다가 화이트 컬러 sling bag이에요. 요게 sling bag인데 제가 양말 신고 어, 이렇게 신었어요. 요거 신발은 아떼 제품, 어, 데님은 아위 제품, 그다음에 상의는 얇은 어, 터틀넥에다가 어, 비슷한 컬러톤에 조금 더 진한 컬러톤의 어, 베스트를 입었어요. 요 베스트는 자라, 그다음에 겉에는 카멜 컬러 울 블레이저인데 엄청 박시하지 않고 약간 여성스러운 예쁘죠? 가방은 버건디 컬러 셀린느 어, 클래식 박스 이렇게 들었어요. 액세서리는 링귀걸이, 어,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은 오늘 룩에 어, 노드그린 Navy leather가 유독 더 돋보이지 않나. 그죠? 확실히 돋보이죠? 이럴 때 블랙보다 이 네이비가 훨씬 컬러 조합이 센스 있죠. 흔하지 않고. 카멜 컬러, 특히나 이렇게 클래식한 기본 카멜은 어, 고민됐던 무조건 데님인 것 같아요. 이 컬러랑 이런 데님 컬러 자체가 너무 잘 어울리죠. 클래식하고 실패할 수 없고 데일리로 너무너무 손이 잘 쭉 갈 수 있는 그런 조합이라 전 약간 베이지나 뭐 카멜이나 이쪽 계열 상의 이렇게 걸치고 고민된다. 그냥 무조건 기본 데님 걸쳐요. 찐청 연청 말고 그냥 중청 데님. 전 이제 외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